제 포토카드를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저는 부드러운 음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보컬입니다. 짧게 불러보자면 커피 한잔 할래요? 네, 보컬입니다. 저는 이번이 두 번째 데뷔를 도전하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더 간절하고 더 열심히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마음이 닿아서 꼭 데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갖고 싶은 초능력은 바로 순간이동할 수 있는 그런 걸 갖고 싶은데, 왜냐하면 연습하고 집 가는 길이 너무 힘들거든요. 지하철 타고 차 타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바로 집에 침대로 쑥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또 항상 듭니다. 되게 귀여운 스티커가 있네요. 제가 지금 어제 촬영한다고 안 먹었는데 마라탕이 먹고 싶습니다. 마라탕이 꿔바로 같이 먹어요. 네, 이렇게 노란색 위주로 꾸몄습니다. 어떠신가요? 갖고 싶으신가요? 그걸 꼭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만나요.
안녕하세요. 스타차입니다. วันนี้นะครับผมก็จะมาแต่ง photocard กันนะครับ อืมผมเป็นคนร้องเพลงเก่งมานานขนาดไหนใช่ไหมครับก็ประมาณสักตอนนี้ผมร้องเพลงมาประมาณเกือบ10ปีได้แล้วครับสิ่งที่ผมมาตอนเกาหลีแล้วก็ตกใจนะครับก็คือเหมือนตอนที่ผมเข้าห้องน้ำคนเดียวจะมีคนมาเคาะประตูแต่ว่าคือตอนแรกผมคิดว่าเฮ้ยเขาจะแบบมาทำอะไรหรือเปล่าแต่จริงๆก็คือเขาแค่แบบว่าจะเช็กเฉยๆว่ามีคนอยู่ข้างในไหมแต่ว่ามันก็ค่อนข้างเป็นอะไรที่เหมือนตกใจตอนแรกครับ <chuckles> ก็เลยแบบว่าอ๋อโอเคเป็นความรู้ใหม่เหมือนกันครับผมตอนนี้ที่สนิทที่สุดนะครับก็คิดว่าน่าจะเป็นยังซองฮีครับผมเพราะว่าเป็นเพื่อนคนแรกที่เขาเข้ามาทักผมแล้วก็ทำความรู้จักกับผมครับ ก็จะมีภาษาอังกฤษบ้างครับส่วนใหญ่ก็จะเป็นภาษาอังกฤษครับแล้วก็จะมีภาษาเกาหลีบ้างเพราะว่าจะได้แบบสอนเพื่อนเป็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ด้วยก็จะมีทั้งภาษาอังกฤษแล้วก็ภาษาเกาหลีอย่างงี้ครับแล้วก็บางครั้งเขาก็จะสอนภาษาจีนให้ผมด้วยผมคิดว่าเสน่ห์ของผมอะครับคือดวงตาครับผมชอบโดนชมว่าผมเป็นคนที่แบบตาสวยมากๆอะไรอย่างงี้ผมก็เลยจะชอบใช้เสน่ห์ที่ดวงตาเวลาสื่อสารกับคนครับ แนะนำอาหารไทยเหรอผมเป็นคนชอบกินผัดกะเพรามากๆเลยครับจะไม่ว่าแบบผัดกะเพราทุกประเภทเลยไม่ว่าจะเป็นหมูสับหรือว่าผัดกะเพราทะเลก็อยากให้ทุกคนได้ลองไปชิมผัดกะเพราดูนะครับเพราะว่ามันเป็นอาหารไทยที่อร่อยมากๆเลยนี่ก็เสร็จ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นะครับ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포토카드를 꾸며보겠습니다. 제 취미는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김밥입니다. 제 롤모델은 제가 춤이 좋아해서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춤 배워서 K-pop 춤 영상을 보고 저도 그런 아이돌 되고 싶어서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제가 잘 어울리는 초록색입니다. 맞아요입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송희입니다. 现在要开始给大家装饰我的小卡啦。我的 MBTI 是 INFJ。
就是主动去说话吧。虽然可能有一些语言的障碍，但是我还是很愿意去主动跟别人说话，然后关系就会走得更近一点。我的朋友都叫我杨厨，是因为我平常特别喜欢做饭，然后做饭也比较好吃，所以就都叫我这个名字。像哪种动物？其实有人说过我像熊猫。最喜欢做的一道菜是酸菜鱼，然后也是我最拿手的一道菜。想对我的粉丝们说，很感谢你们能够支持我，然后也希望我能陪你们更久一点。我结束啦。
이제 한번 포카를 꾸며보겠습니다. 제가 유치원 때 누나들이 B1A4 선배님들을 보고 있는 걸 보고 아이돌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데이먼스 이어님을 조금 많이 닮고 싶어요. 제가 또 짜파게티를 조금 맛있게 끓입니다. <laughs> 저는 제 소중한 강아지 희망이랑 같이 가겠습니다. <laughs> 저희 윤성이지 않을까. <laughs> 저는 멤버들하고 같이 놀이동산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짜란!
포토카드 꾸미기 시작하겠습니다. 뭔가 할까? 저 하늘색 되게 좋아합니다. 밝은 색깔 되게 좋아해가지고 하늘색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한국어보다 영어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Hello everyone, my name is William. I'm from Australia. I came to Korea about 2.5 years ago and I wish to show you my best. Thank you. 전 요즘에 돈가스, 특히 치즈 돈가스 좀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입이 좀 커가지고 밥 먹을 때 그 알파카 닮았다고 많이 많이 들어봤습니다. 점메추. 오늘 점메추는요, 전 개인적으로 덮밥을 추천합니다. 데뷔한다면 저희 부모님한테 가장 먼저 연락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저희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해주셨고 많은 응원을 뒤에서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어머님과 아버지 다 먼저 연락할 것 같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좋아요.
포카 꾸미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어, 고양이다. 아, 이건 못 참지. 롤모델을 막 한 사람으로 정하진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각해서 조금 일찍 나왔다? 택시를 탔다 정도? 일상 이제 일정을 다 끝내고 무조건 산책을 하고 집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ISTJ입니다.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도 팝핀이나 코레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
순간이동? 꾸몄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잘하지 않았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포토카드 꾸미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숙소나 집에 도착하면은 매일 저녁에 하려는 편입니다. 제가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정국 선배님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나 육상 선수로 하면서 운동을 자주 즐겨 했었는데 그래도 최근에도 뭔가 춤 하면서 감각 같은 거 잊지 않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코어 운동이나 맨몸 근력 운동 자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요리를 잘하진 않지만 먹는 건 되게 좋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주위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둘 다 잘 맞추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어떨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뭔가 상쾌한 기분도 들기도 하고. 네. 저 개인적으로는 춤을 좋아하긴 한데 최근에 랩도 배우게 돼서 랩에도 조금 더 관심이 생기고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포카 <laughs> 완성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묻혔네요. 네, 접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제 포카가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꾸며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무대 컨셉은 아무래도 주변에서 청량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청량 컨셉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한 명의 포카 가질 수 있다면은 저는 희우 형 거 가지고 싶어요. 희우 형께 뭔가 재밌게 꾸며놨을 것 같아서 희우 형 걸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 루카스 그람의 Love Someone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저한테 인생곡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오디션곡은 존박님의 철부지가 저의 첫 오디션 노래였어요. 그거 부르고 오디션 보러 많이 다녔습니다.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가사를 까먹었는데 다른 노래로 해도 될까요? 그러면은 폴킴 선배님의 너를 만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요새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비니랑 볼캡을 좀 많이 애용하고 있어요. 저의 패션템입니다. 이렇게 제 포카 꾸며봤는데요. 잘 꾸몄는지 모르겠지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준평입니다. 포토카드 꾸며보겠습니다. 포지션 생각을 많이 안 해봤는데 올라운더가 아닐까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shout out 황희우 하겠습니다. 황희우 비기너 가장 친한 것 같습니다. 저 롤모델은 해외 아티스트도 가능한가요? 저는 저스틴 비버와 빅뱅 선배님 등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스틴 비버는 음악성을 너무 제가 좋아하는 톤과 제가 사랑하는 음악을 하고 있고, 빅뱅 선배님들은 무대나 그런 보여주시는 면에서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롤모델이 된 것 같습니다. 배구 출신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투리 잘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약간 운을 띄워주시면 제가 그걸로 사투리를 해보겠습니다. 관심 좀 많이 주이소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원숭이란 말을 많이 들어서 원숭이 닮은 동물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포카 다 꾸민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